네, 안녕하세요. 로드테스트 윤지수 기자입니다. 일단 이 차는 익스플로러가 아닙니다. 미국 출장을 위해서 공항으로 이동하고 있는데요. 미국에 가기 전에 익스플로러에 대한 개요를 잠깐 알아보고자 카메라를 켰습니다. 신형 익스플로러의 가장 큰 특징은 아무래도 다시 돌아온 후륜구동 배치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엔진을 가로로 얹던 이전과 달리 엔진을 세로로 얹음으로써 차의 기본적인 구조라든가 운동 성능 그리고 디자인까지 모든 게 정말 많이 바뀌었습니다. 특히 온갖 첨단 기능, 그리고 삼 점 영 리터 트윈 터보와 이 점 삼 리터 터보 엔진이 주력 엔진으로 들어갑니다. 포드 수석 엔지니어가 이야기하기를 이번 신형 익스플로러를 개발하기 위해서 사용자 집단을 직접 만나고 그리고 인터넷에서 직접 정보를 모두 긁어 모아서 그 정보들을 바탕으로 개선을 했다고 합니다. 실생활에서의 불편함들을 많이 개선했다고 할 수 있는데요. 그래서 저도 기대하고 있습니다. 간단하게 역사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익스플로러의 경우 천구백구십 년도에 나온 스물아홉 살 된 차입니다. 우리나라로 치면 소나타와 그랜저랑 나이가 비슷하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사실 그 시절에 에스유브이가 완전 오프로드 지향에서 약간 패밀리 에스유브이로 바뀌어가는 추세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당시 나온 차들을 보면 팔십구 년도에 디스커버리가 나오고 구십삼 년도에 지프 그랜드 체로키가 나옵니다. 세 대 다 모두 약간 off-roader 성향을 지켜가면서 패밀리 에스유브이 성향이 짙어진 차다라고 볼 수 있죠. 그래서 익스플로러도 처음에는 포드 에프 백오십을 바탕으로 한 에스유브이인 브롱코의 후속으로 등장을 하는데요. 조금 더 승용형으로 쓸 수 있도록 세련된 스타일로 등장합니다. 그게 바로 익스플로러의 첫 등장입니다. 천구백구십오 년도에 이 세대 익스플로러가 등장합니다. 어, 이 세대 익스플로러는 우리나라에 포드가 진출하면서 가져온 첫 익스플로러이기도 합니다. 그 차의 경우에는 구형 익스플로러보다 좀 더 둥글둥글한 스타일로 바뀌면서 브롱코 그리고 레인저와 디자인 차별성을 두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삼 세대는 완전 익스플로러만의 스타일로 바뀌고요. 완전 변경 모델이기 때문에 좀 더 많은 개선을 이뤄냅니다. 특히 이 세대의 악명 높았던 전복 가능성을 크게 낮추는 기능들을 많이 넣어서 안정성이 굉장히 높아진 모델입니다. 이때까지도 프레임 골격을 쓰는 사다리꼴 프레임을 사용하고 있고요. 우리나라에서 익스플로러라는 이름을 알리기 시작한 차이기도 합니다. 사실 그 시절부터 이제 수입차 시장이 점점 크기 시작할 때니까요. 그리고 사 세대는 익스플로러가 조금 더 둥글둥글하게 바뀝니다. 마치 일 세대에서 이 세대로 바뀔 때처럼 삼 세대에서 사 세대로 역사를 답습한 셈이죠. 심지어 두 차가 이제 같은 플랫폼 안에서 부분 변경만 했다는 점도 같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오 세대. 오 세대는 우리나라에서 큰 인기를 모은 모델입니다. 대형 에스유브이 인기와 함께 저렴한 가격, 그리고 큰 차체, 그리고 약간 위용 있는 스타일까지 해서 굉장히 인기를 모으고 있는데요. 이 차는 또 익스플로러 자체 역사에서도 의의가 있는 차예요.
일단 처음으로 프레임 차체를 버렸습니다. Unibody 프레임, 모노코크 차체인데 사다리꼴 골격에 보강 구조를 덧붙인 구조로 등장합니다. 프레임 차체의 그런 단점을 보완한 모델이라고 볼 수 있죠. 그리고 엔진을 처음으로 가로 배치를 씁니다. 다시 말하면 전륜구동 배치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사실 많은 장점이 있어요. 패밀리 에스유브이로서 차 크기에 비해서 더 넓은 공간을 뽑을 수 있고 제작 단가도 후륜구동 기반에 비해서 조금 더 저렴한 편이고요. 그런 등등의 장점 때문에 급급 에스유브이에서는 그런 가로 배치 방식을 많이 선호하는 편입니다. 우리나라에서 인기 있는 팰리세이드도 그렇고 혼다 파일럿, 닛산 패스파인더 같은 차들 모두 엔진을 가로로 얹고 있습니다. 특히 이 차는 우리나라에서 굉장히 인기를 얻은 모델이죠. 지난 이천십칠 년에 육천구백 대 가까이, 거의 칠천 대 가까이 팔렸고, 그리고 이천십육 년도에는 사천구백 대 정도가 팔립니다. 점점 성장하고 있다고 볼 수 있는데요. 차 제품 주기가 끝나가는 과정에도 불구하고 인기가 계속 올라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 판매량이 어느 정도냐면 포드 전체 판매가 대략 일 년에 한 만 천 대 정도 됩니다. 거기서 지금 지난해 약 칠천 대 가까이가 포드 익스플로러였다는 점이죠. 익스플로러가 포드를 먹여 살렸다 라고 봐도 무방할 정도로 익스플로러는 큰 인기를 모으고 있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육 세대 다시 후륜구동 모델로 돌아오는데요. 여러 면에서 전작의 장점과 특히 이번 모델의 경우 또 많은 변화가 있었습니다. 일단 가장 큰 차이는 역시 전에 말씀드렸던 후륜구동 배치로 바뀌어서 조금 더 역동적인 성능을 낼 수 있다 라고 볼 수 있고요. 그래서 에스티 모델이 나오는데 최고 출력이 사백 마력에 달합니다. 포드 익스플로러 역사상 가장 강력한 엔진인 셈이죠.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도 준비를 하고 있고 이 점 삼 리터 powertrain의 경우 과거 이백칠십 마력대에서 삼백 마력대로 출력이 훌쩍 뛰어오릅니다. 그런 익스플로러 미국에 가서 직접 만나보겠습니다. 네, 드디어 태평양을 건너서 익스플로러를 만났습니다. 오늘 행사 같은 경우에는 이 점 삼 에코부스트, 그리고 삼 점 영 트윈 터보, 그리고 하이브리드, 그리고 최고 출력 사백 마력을 내는 에스티 고성능 모델까지 준비되어 있고요. 오프로드와 견인하는 towing 코스까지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익스플로러 지금부터 만나보겠습니다. 네, 신형 익스플로러 디자인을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신형 익스플로러 같은 경우에는 에프알 방식으로 바뀌면서 앞바퀴가 굉장히 앞으로 나가고 front overhang이 짧아지는 등의 변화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여기 press distance, 앞축과 앞 front A-pillar와의 거리가 상당히 멀어지면서 조금 더 역동적인 자세를 볼 수 있는데요. 앞으로 가고 뒤쪽이 당겨져서 이렇게 조금 더 서 있어도 달릴 것 같은 그런 분위기를 내고 있습니다. 특히 뒤쪽에서 이제 front overhang이 길어지면서 특히 이 지붕선까지 뒤쪽으로 가면서 이렇게 떨어지거든요.
그래가지고 약간 물방울처럼 차가 더 길어 보이는 효과도 내고 있고요. 전체적으로 이제 이런 굴곡들이 조금 더 다이나믹하게 들어가서 굉장히 이런 음향이 빛이 맺히는 게 훨씬 정확하게 맺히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신형 익스플로러 특징은 여기 D 필러와 A 필러 그리고 B 필러를 검정색으로 칠하고, 그리고 C 필러는 차체 색깔을 그대로 둬서 차체가 다른 부분은 떠 보이고 이렇게 지붕이 한 개 기둥으로만 연결되어 있는 듯한 효과를 주고 있습니다. 앞쪽에서도 에프알 방식으로 바뀐 스타일을 굉장히 잘 보여주고 있는데, 특히 이런 헤드램프 쪽과 그릴을 상당히 뒤쪽으로 밀면서 이런 앞바퀴 쪽과 front overhang이 굉장히 짧아졌다, 이런 느낌을 굉장히 강조하고 있고요. 어, 전체적으로 이 헤드램프와 그릴을 한 덩어리로 연결을 해서 큼직큼직하게 들어갈 수 있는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이 차 같은 경우에는 리미티드 하이브리드 모델인데 full 엘이디 헤드램프가 들어가고, 이 차는 이제 좀 클래식한 스타일의 그릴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뒤쪽은 구형과 비슷한 부분이 많이 엿보이는데요. 공기역학적인 측면을 고려해서 여기 공기가 뒤쪽에서 얽히지 않도록 하는 스포일러와 그리고 옆쪽에서 이런 따로 플라스틱을 덧붙임으로써 공기역학적인 측면을 고려하고 있습니다. 뭐 테일 램프나 이런 부분도 각을 줘서 뒤쪽에서 와류가 덜 생기도록 하는 역할을 주고 있고요. 어, 이 차 같은 경우에는 특징적인 게 여기 후방 카메라가 들어가는데 후방 카메라에 클리너가 달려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워셔액이 나와서 비가 오거나 했을 때에도 조금 더 여기 깨끗하게 그대로 유지할 수 있는, 진흙이나 이런 게 묻더라도 후진할 때 저 잘 보일 수 있도록 해주는 게 있고요. 그리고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삼백십팔 마력짜리 하이브리드 모델인데요. 여기 듀얼 머플러를 적용해서 조금 더 역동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점 삼 에코부스트 실내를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신형 익스플로러는 대시보드를 이 단으로 꾸며놓아 위를 얇아 보이게끔 함으로써 좌우로 더 길어 보이는 스타일로 꾸몄습니다. 센터 fascia 가운데엔 팔 인치 모니터가 floating 타입으로 들어갑니다. 계기판도 아래급 모델인 만큼 전통적인 아날로그 구성에 디지털 화면을 더한 구성입니다. 이어 삼 점 영 에코부스트 실내를 살펴보겠습니다. 십 점 일 인치 모니터도 그렇지만 직접 앉아보면 이 점 삼보다 비싼 값어치를 단번에 느낄 수 있습니다. 소재가 많이 다릅니다. 운전대 가죽이 더 촉촉하고 대시보드 위엔 가죽을 씌웠습니다. 가령 이 점 삼이 소나타라면 삼 점 영은 그랜저 같은 차이랄까요? 사륜구동 모델인 만큼 변속 레버 뒤편엔 지연관리 시스템 다이얼이 자리 잡았고요. 나무 무늬 장식도 만져보면 나무 특유의 질감까지 느낄 수 있습니다. 십 점 일 인치 모니터는 마치 태블릿 피씨를 꽂아놓은 듯한 형태입니다. 실제로 태블릿 피씨처럼 조작할 수 있습니다. 계기판엔 십이 점 삼 인치 디지털 화면을 넣어 자랑이라도 하듯 화려한 그래픽을 품었습니다. 네, 지금 익스플로러 이 점 삼 뒷좌석에 앉아 있습니다. 지금 앞좌석은 제 키 백칠십칠 센티미터에 맞춰서 맞춰놓은 상태인데, 지금 실내 공간은 상당히 넓습니다. 무릎 공간은 두 개 하고도 한 반 정도 들어갈 정도로 남고, reclining이 되기 때문에 시트를 젖혔을 경우에 충분히 편안히 쉴 만한 그런 각도도 나옵니다. 특히나 또 슬라이딩 기능이 있어서 앞뒤 간격이 조정 가능한데, 앞에 만약 작은 분이 타신다면 이렇게 당겨서 뒤쪽 공간을 확보할 수도 있습니다.
지금 이 모델의 경우에는 이 열에 두 명이 탈 수 있는 모델인데, 우리나라에 들어올 모델은 뒤쪽에 세 명이 탈 수 있는 벤치식 시트가 들어갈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 되게 강조하는 부분이 포드에서 옛날에는 육십 대 사십으로 나뉘어 접힌 반면 신형 모델은 사십 대 이십 대 사십으로 나뉘어서 공간을 조금 더 효율적으로 쓸 수 있습니다. 그리고 뒷좌석을 조금 더 살펴보면 여기에 유에스비 포트, 그리고 스마트폰을 충전할 수 있는 포트도 들어있고요. 여기에 이제 백십 볼트가 들어있는데 아마 우리나라로 들어오게 되면 이백이십 볼트 동그라미 소켓으로 바뀔 것으로 보입니다. 여기 뒤쪽에서 또 따로 송풍구를 조절할 수 있어요. 근데 이쪽에 뭐 송풍구가 있는 건 아니고 여기 천장 쪽에 마련되어 있고 또 삼 열에도 따로 마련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온도, 그리고 바람 세기, 그리고 열선 기능 등을 모두 조율할 수 있습니다. 파노라마 선루프가 머리 위쪽까지 올라오기 때문에 뒤쪽에서의 개방감도 나쁘지 않습니다. 그리고 헤드룸도 주먹 하나가 조금 안 들어갈 정도? 지금 다 허리를 붙여서 앉았기 때문에 꽤 높은데 무난한 수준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 열을 최대한 뒤쪽으로 당긴 상태에서 삼 열에 앉았는데 역시 이 열을 최대한 당긴 상태에서는 삼 열은 상당히 불편합니다. 무릎이나 이런 데에 공간이 없고요. 이쪽에서 조금 더 접어서 이렇게 한다면 상당히 넓습니다. 이쪽에 뭐 연료 탱크나 뭐 하이브리드 모델 같은 경우에는 배터리도 들어가기 때문에 플로어가 상당히 높은 편이어서 오래 앉기에는 사실 이 정도 공간이 나오더라도 무릎이 접혀있는 상태로 유지되기 때문에 장거리를 편하게 운전하기엔 역시 무리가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한번 이쪽을 좀 펴볼게요. 이건 이제 가장 넓게 앉았을 때, 이 열을 최대한 앞으로 당겼을 때 공간인데, 이때는 제가 이제 앉았을 때 주먹이 한 두 개, 두 개 정도가 들어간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쪽에는 이제 송풍구가 또 따로 마련되어 있어서 조금 더 시원하게 앉을 수 있고, 바로 공기를 받을 수 있게 뭐 머리 쪽으로 이렇게 공이 나 있고, 이쪽에는 컵홀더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스마트폰이나 이런 걸 놓을 수 있도록 굉장히 많은 수납 공간을 마련해 놓았어요. 삼 열에 앉더라도 수납 공간이 부족하거나 이런 일은 없을 듯 해 보입니다. 이쪽에 또 스피커도 마련되어 있어서 뭐 음악도 충분히 들을 수 있겠네요. 삼 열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제 성인 남성 표준적인 체격인데 두 명이 앉기에는 어깨에도 부빌 일도 없을 것 같고, 이쪽에 팔을 걸어 놓을 수도 있을 것 같아서 공간감이 그렇게 좁지 않아요. 특히 위쪽이 조금 더 넓은 측면도 있고 머리 공간도 약간 이렇게 파놓아서 마련해 놨기 때문에 문제 없을 것 같습니다. 약간 이제 단점이 있다면 유리창 부분이 좀 좁은 것 정도, 이런 점을 문제점으로 삼을 수 있겠네요. 으아! 이번엔 이 점 삼 에코부스트 모델을 타고 있습니다. 간단히 이 모델을 설명드리자면 이 점 삼 리터 싱글 터보 엔진을 얹은 모델입니다. 최고 출력은 삼백 마력, 최대 토크는 사십이 점 구 킬로그램 미터로 과거 이백칠십 마력대에 비해서 성능 향상을 이뤄냈는데요. 그리고 특히 에프알 방식으로 바뀌면서 앞쪽 무게가 이 사기통 엔진의 경우 가벼운데 그런 점에서 이점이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 점 삼 리터 모델은 우리나라에 가장 먼저 선보일 것으로 유력한 모델인데요. 몇 가지 차이점을 보면 이 차 같은 경우에 지금 이 점 삼 리미티드 모델로서 십 점 일 인치 아이패드 꽂아놓은 것 같은 center fascia가 팔 인치로 바뀌고 십이 점 삼 인치 계기판이 이 차 같은 경우에는 그냥 아날로그 방식, 가운데 이제 조그만 엘시디 창이 들어가는 그런 방식으로 바뀝니다.
You have arrived at your waypoint on the left.
특히 이 차의 경우에는 지금 이륜구동 모델이어 가지고 특히나 앞쪽이 굉장히 가벼운 느낌을 받을 수 있어요. 지금 약간 winding 코스를 달리고 있는데 앞전번에 앞, 앞에 탔던 브이 식스 모델들보다 확실히 가볍습니다. 특히 에프알 방식으로 바뀌면서 뒤쪽으로 무게중심이 이동했기 때문에 프론트가 상당히 가벼운 걸 느낄 수 있어요. 약간 큰 차를 타고 있는데 마치 한 체급 아래 모델을 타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받습니다. 상당히 경쾌하고요. 그리고 엔진 소리도 해 때문에 엔진 소리도 지금 확실히 육 기통의 그런 중후한 느낌은 없고 사 기통의 좋게 얘기하면 이제 경쾌한 느낌이 나고 있습니다. 한번 빠르게 가속해 보겠습니다. 뭐 사 기통이라고 이제 무시하게 되는데 사실 삼백 마력이나 되는 만큼 뭐 출력에서는 뭐 아쉬움 없이 달려줍니다. 알피엠을 상당히 높게 쓰진 않네요. 대략 한 오천오백 알피엠 이 정도 수준에서 달리고, 앞쪽이 가볍기 때문에 고속 코너에서 나머지 브이 식스 모델들보다 조금 더 가볍게 프론트가 안쪽으로 꺾어 들어갑니다. 어, 개인적으로 아직까지 탔던 모델 중에 오히려 저 에스티보다 더 재밌는 것 같아요. 앞이 경쾌하고 반응도 빠르기 때문에 역시 사 기통의 이점이 이런 데서 느낄 수 있네요. 오, 기가 막히구만. 승차감은 제가 앞전번에 이제 에스티를 탔었는데 에스티에 비해서 확실히 부드럽습니다. 운전대도 조금 더 가볍게 세팅되어 있고, 서스펜션 같은 경우에도 에스티 모델이 이제 잔진동이나 이런 거를 그대로 엉덩이 쪽에 전했던 반면 이 차는 지금 잔진동을 굉장히 잘 흡수하고 있는데, 그런데 재밌는 점이 서스펜션이 부드러움에도 불구하고 운전대를 꺾었을 때 롤링이 크지 않아요.
In one-tenth of a mile, make a slight right to Northwest Columbia Creek.
차가 아무래도 가벼운 그런 무게에서 굉장히 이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Make a slight right turn now.
변속기는 지금 똑같은 십 단 자동 변속기가 들어가는데 변속 반응은 비슷합니다. 똑같은 모델을 쓰고 있는 걸로 알고 있고요. 이제 기어비만 조금 세팅이 다른 걸로 알고 있는데 수동으로 조작해 보면
In one-tenth of a mile, turn right onto East Loop Road and then make a slight right turn. Turn right now and then make a slight right turn.
길을 모름으로 거꾸로 가야겠다. 확실히 터보 엔진이라 다른 하이브리드 자연흡기 엔진에 비해서 훨씬 일찍 변속합니다.
Mile, turn left onto Northeast Right Jump.
엔진 소리는 사실 하이브리드 엔진이 육 기통 엔진이어서 좀 기대를 했었는데 생각보다 정제가 좀 안 된 느낌이었거든요. 근데 사 기통 엔진은 조금 더 소리가 났네요. 일반적인 사 기통 엔진에 비해서 조금 더 회전 음색이 제 개인적으로는 만족스럽습니다.
Mile, turn left onto Turn
아, 근데 확실히 운전대도 가볍고 앞이 진짜 가벼워요.
half a mile, turn left onto Northeast one hundred Street.
육 기통 모델이랑 확실히 달라. 신형으로 바뀌면서 에프알 방식, 앞서 말씀드렸지만 에프알 방식으로 바뀌면서 변속기도 뒤쪽으로 무게중심이 이동했어요. 게다가 차체도 지금 알루미늄 사용량을 늘리고 초고장력 강판 사용 비율을 늘려서 무게를 상당히 덜어냈습니다. 그렇게 무게가 가벼워진 덕분에 사 기통임에도 불구하고 이 점 삼 리터 싱글 터보로 충분한 힘을 내줍니다. 지금 오르막길 winding을 달리고 있는데요. 특히 저속에서 최대 토크가 나와서 뭐 힘 부족은 느낄 수 없습니다. 그다지 알피엠도 높게 쓰지 않고 주행감이 전체적으로 경쾌합니다. 이 정도 주행감은 사실 패밀리카로서 타기에는 연비도 좋고 한층 저렴한 이 모델이 굉장히 매력적으로 느껴지네요. 특히나 이 차가 더 경쾌하게 느껴지는 게 앞쪽에 엑셀이 없는 후륜구동 모델이라서 더 그런 것 같아요. 지금 이 점 삼 같은 경우엔 운전대 lock to lock, 끝에서 끝까지 돌아가는 회전을 알아봤는데 총 세 바퀴 돌아갑니다. 확실히 에스유브이답게 기어비가 좀 느슨한 편입니다. 그런데 뭐 핸들 직경이 사실 그렇게 크지 않아서 사실 그렇게 불편하진 않아요. 네, 그럼 스포츠 모드 한번 써보겠습니다. 조금 더 엑셀 반응이 빨라지고, 이놈들의 내비는 좀 늦게 안내를 하네. 이 점 삼 모델은 엔진 소리 똑같네요. 아, 조금 더 변속 시점을 늦춰서 최고 출력을 끝까지 끌어내줍니다. 약 한 오천팔백 정도 알피엠에서 변속을 하는데 속력 내는 거는 뭐 똑같은 것 같아요. 일반 노멀 모드랑. 노멀 모드로 다시 가속을 해보면 비슷하네. 스포츠 모드에서 뭐 엔진 소리가 달라지는 거는 이 점 삼 모델은 없네요. 운전대는 살짝 무거워집니다. 전체적으로 이제 변속기를 조금 더 저단을 물고 스티어링 무게가 조금 더 무거워지는 정도의 차이가 있습니다. 정리해보면 약간 이 점 삼 모델은 차체는 크지만 조금 더 경쾌한 주행감을 즐길 수 있는 점이 굉장히 강점인 것 같고, 일반적인 패밀리카로 쓰기에 충분한 성능, 최고 출력 삼백 마력 정도 되기 때문에 뭐 그 이 정도 덩치를 끌기에는 뭐 충분히 무난합니다. 약간의 스포츠 드라이빙이 가능할 정도의 성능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역시 가장 큰 강점은 아무래도 downsizing 터보 엔진으로 내려가면서, 그리고 신차로서 이제 무게를 조금 더 깎아냈다는 점, 그런 점에서 연비가 상당히 좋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아직 우리나라 공식 연비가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뭐 아직 연비를 확인할 수 없지만 미국 기준으로 연비가 상당히 올라갔다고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점 삼은 여기까지 보고 그 삼 점 영 트윈 터보 모델을 만나보겠습니다. 아유, 나중에 막 하는데 선배님 이거 못 써요? <laughs>